예, 안녕하세요. 재테크 닥터 주형남입니다. 아, 여러분 그 이번 그 유튜브 영상의 주제는 어, 최근 어, 전셋값 상승으로 연일 어, 뉴스나 이제 신문에서 어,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또 이제 임차인도 어, 임대인도 많이 혼란스러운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어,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와 같이 전셋값이 예, 올라가는 이유가 뭐고, 자, 이럴 때, 어, 특히 이제 경제적 약자인 임차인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겠느냐라는 거를, 어, 말씀드리고자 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어, 부동산을 오랫동안 연구했던 제 개인적인 소견이다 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어, 여러분 그, 어, 열화와 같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어, 그다음에 좋아요, 댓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최근 이제 임대차 삼 법 개정으로, 어, 지금 이제 임대인, 임차인 모두가 굉장히 이, 혼란스럽죠. 음, 특히 계약갱신 요구권 등의 행사로 인해서, 어, 이미 이 년 사시던 분들이 다시 이 년을 더 사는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요맘때 이렇게 날이 쌀쌀해지고 이제 아이들 뭐 학교에 에, 방학하고 개학하기 이전에 이럴 때 이제 그 전월세 물량이 상당히 많이 유통이 되는데, 에, 최근에는 급격히 감소한 거죠. 그 이야기는 이미 거주하던 분들은 안심하고 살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자, 그런데 문제는, 에, 특히 이제 서울 수도권을 중심으로요. 아, 이미 거주할 수 없는 상황에 있는 분들이 전세 물량이 많지 않아서 이제 상당히 예, 애로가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게다가 아, 주택가격뿐만 아니고 전세가격도 빠르게 상승할 수 있죠. 예, 아, 상승하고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러한 전세가격 상승으로, 어, 심한 고통을 당하고 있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어, 그러면, 예, 그러면, 어, 도대체 이, 어, 이런 전세가격 상승이 이제 언제까지 가능할까, 이제 이런 게 또 우리가 궁금한 이야기죠. 예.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불행하게도 말이죠. 임대차 삼 법 개정에도 불구하고, 아, 임대인의 계약갱신 요구 거절로 인해서 부득이 이사를 가야 하는 분들은 상당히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어, 집을 못 구한다는 게 이 추울 때 얼마나 큰 문제겠어요. 그래서 이분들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보기 위해서, 어, 몇 가지, 에, 제가 스스로 굉장히 궁금했던 것들을 컨텐츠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어, 아직 계약 기간 중에 있는 임차인분들의 경우에는, 어, 저희 유튜브 방송 중에서 이미 올렸던 묵시의 갱신과 계약갱신 요구권에 대한 설명을, 어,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아, 일단 그, 자, 첫 번째 제 생각은요. 첫 번째로 계약갱신 요구권과 전월세 가격의 상승은 어, 일정한 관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에, 다시 말해서 어, 최근에 도입된 임대차 삼 법에서 전월세 신고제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전월세 상한제가 있고 계약갱신 요구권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이러한 주택임대차 보호법 개정안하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이죠. 전월세 신고제 에, 개정안으로 인해서, 어, 전월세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것은 맞다 그 이야기예요. 어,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전월세 가격 상승은요, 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했기 때문에 에, 전월세 유통량이 줄어들었다는 문제가 있는 거죠. 에, 어, 최근 임대차 계약 기간이 만기가 되었거나 만기가 다가오는 임차인분들은 이러한 임대차 삼 법의 내용을 어, 알고 계시거나 물어봐서 알았겠죠. 그래서 대부분 묵시갱신 또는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해서 이 년을 추가로 임대하기로 해버렸다 그 이야기죠. 그래서 이사철에 전월세를 찾는 임차 수요는 어, 상대적으로 예전에 비해서 감소하지 않았는데, 뭐 조금 감소했을 겁니다만은 많이 감소하지 않았는데 임대주택의 공급량이 단기적으로 좀 부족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전월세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예. 에, 그 다음에 이제 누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터득하는 바인데, 자, 임차인의 경우에는 자녀 교육이라든가 직장 문제로 현재 거주하는 곳에서 전혀 엉뚱한 곳으로 가기는 어렵죠. 예컨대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이 충청남도로 이사를 간다든지 그러기는 어려울 거 아니겠어요. 또 동일한 수도권이라더라도 어, 이쪽 그 수원권역에 살고 계신 분이 저 일산권역으로 이사 간다. 그것도 쉽지 않은 이야기죠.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특히 서울이나 수도권의 경우에는 임대주택에 대해서 지역별로 수급 불균형이 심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양보다는 특별히 모자란 지역들이 눈에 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지역을 중심으로 전월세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거죠. 어, 특히 집주인, 즉 임대인 입장에서는 이 임대차 삼 법이 상당히 불리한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어, 이러한 개정법의 내용을 잘 알고 있는 임대인의 경우에는 선제적으로 먼저 어, 이게 적용되기 전에 계약을 해지해버렸을 가능성이 있지요. 예. 그래서 아니면 전월세를 인상하려고 했겠죠. 뭐 그런 움직임이 실제로 있었고요. 그래서 이러한 움직임이 더더욱 전월세 가격에 영향을 줬다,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그분들의 그러한 대응을 우리가 무조건 욕할 수는 없죠. 그분들도 자신의 입장에서 경제적 이익을 추구하는 거니까요. 음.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자, 전월세 인상의 시기에 임차인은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까, 그런 이야기예요.
어, 이처럼 집을 구해야 되는 임차인 입장에서는 어떤 대응 방법이 있을까? 아, 만약 준비된 돈이 넉넉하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어, 넉넉하지 않은 임차인이라면은, 어, 심각한 문제가 있겠죠. 더더군다나 지금 같은 코로나 위기에 소득이 대폭 감소했을 텐데 말이죠. 어, 그래도, 그래도, 어, 도리가 없으니까 대안을, 어, 생각해 본다면, 자, 첫 번째로는요, 아, 부동산을 철저하게 발품을 팔아야 된다라는 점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즉, 이사 가고자 하는 지역에 중개업소를 여러 곳 방문해서 적절한 매물이 있는지를 반드시 찾아봐야 됩니다. 아, 돌아다니다 보면 나오게 돼 있거든요. 예, 그리고 자, 중개업소의 공인중개사분들과의 신뢰관계를 만들어서 적절한 매물이 나오면 내가 바로 계약할 테니까 연락해달라고 하면서 가끔 전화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에, 그러면 의외로, 어, 괜찮은 물건을 생각보다 빨리 구할 수도, 어, 있다. 예, 물론 한계는 있겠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전월세 매물이 없을 뿐만 아니고, 어, 상승폭이 감당할 수 없는 정도라면, 어, 좀 더 상황이 좋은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생활권이 바뀌지 않아야 좋겠지만, 음, 도리가 없다면, 어, 좀 더 빠른 결단이, 예, 그나마 집을 구하기가 좀 쉬워지겠죠. 그래서, 어, 부득이하다면, 어, 약간 떨어진 지역이라도 다른 지역으로 갈 수가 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용인 지역에 살다가 수원으로 갈 수도 있는 것이고, 자, 수원 지역에 살다가 안산으로 갈 수도 있다. 뭐 그런 이야기죠. 물론 좋은 대안은 아닙니다. 자, 세 번째로, 에, 전세 가격이 너무 상승하여 딱히 이 현금을 마련할 수 없을 경우, 자, 전세자금 대출도 알아볼 필요가 있다 그러네요. 예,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그래서 전세자금 대출의 경우에는요, 이자율이 가장 싼 데는 한국주택금융공사예요. 그래서, 어, 여기는 이제 소득 요건이라든가 조건이 맞아야 되거든요. 어, 조건이 안 되실 때는 일반 시중은행을 방문해서 상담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은 저금리 시대에는요, 월세보다는 전세가 훨씬 유리하죠. 그래서, 어, 그렇게 좀 적극적으로 노력해 보셔야 되고요. 자, 네 번째로는, 어, 현 주택의 임대인이 전세 가격을 과도하게 요구하는 경우, 에, 전월세 상한제, 즉 연간 단위로 일 년 단위로 오 퍼센트까지만 인상할 수 있다는 점도, 어, 여러분이 공부해서 알고 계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어, 새로 구하는 전세가 너무 비쌀 경우에 에, 그 기존의 전세는 오 퍼센트 올릴 수 있다는 점을 이제 알고 계셔야 되고, 새로 이사를 들어간다 그러면은 그때는 그 이전 주인하고 관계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죠. 그래서 오 퍼센트 전혀 문제가 안, 적용이 안 돼요. 예컨대 이억의 전세였다. 다른 데로 이사 간다. 그럼 삼억 받을 수 있다. 그 이야기죠. 그건 처음 하는 이야기니까. 그래서 새로 구하는 전세가 너무 비쌀 때는요. 흔히 반전세라고 있잖아요. 음, 보증금 얼마에 일부는 월세로 전환하는 것. 어, 이런 것도 특히 이제 임대인들은 좋아할 거예요. 요즘 워낙 저리니까. 어, 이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 어, 그러면 이 경우 우리가 월세로 전환할 때 월세 전환 이자율이 얼마냐? 어, 이자율이 에, 정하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만 간단해요. 어, 둘 중에 낮은 거니까 현재 낮은 건 기준금리 더하기 삼 점 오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연간, 연간이에요. 그래서 예컨대 이억짜리였는데 새로 이사 갔더니 삼억으로 올리, 어, 이야기하더라. 그럼 보증금 이억에다가 일억을, 어, 반, 어, 월세로 깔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일억에 사 점 오 퍼센트가 얼마인가요? 예, 사백오십만 원이죠. 예, 그러면 대략 월간 단위로 한 삼십칠, 팔만 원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러한, 어, 지혜도 좀 가져야 되겠다. 예. 어, 결론적으로 어, 말씀을 드리면, 어, 아직 계약기간이 남아있는 임차인분들은, 어, 제가 이미 올렸던, 어, 임대차 관련된 몇 개 동영상을 꼭, 어, 읽어보시고요. 어, 네이버 카페 또는 네이버 블로그, 어, 주형남 교수의 재테크 닥터를 방문하셔가지고 방송 원고를 올려놨으니까 자료를 출력해서 몇 번 읽어보시는 게 좋겠어요. 어, 그 다음에 이미 계약기간의 만기가 되었거나, 어, 계약 갱신이 불가능한 경우에는요, 아, 지금 말씀드린, 에, 몇 가지 의견, 제가 대략 네 가지 의견을 드렸는데, 에, 들어보시고, 아, 주변 부동산을, 에, 잘 아시는 분들, 주변에 이제 부동산을 좀 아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에, 그런 분들하고 상의하셔서, 어, 좋은 방법을, 에, 하루빨리, 에, 찾으셔야 되겠습니다. 얼마나 힘들겠어요. 어, 혹여 자, 임대인하고, 어, 임차인 간에, 어, 전월세 관련해서 이제 분쟁이 있을 수 있죠. 분쟁. 예, 그럴 때는 싸우지 마시고요. 주택 임대차 분쟁 조정위원회라는 게 있어요. 어, 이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는요, 일단 대한법률구조공단, 그다음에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공사죠. 그다음에 한국감정원에 각 지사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연락하셔가지고 임대차 관련해서 이런 분쟁이 있다라고 상담하시면 적극적으로 도와주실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 또 그 방송 내용이 뭐 다소 어렵고, 어, 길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날에 이제 그 주택가격 상승이나 전세가격 상승이, 에, 일단은 수요 공급의 불균형, 그다음에 이제 전세가는 특히 임대차 삼 법도 약간 영향을 주었으리라고 보고요. 에, 가장 큰 원인은, 어, 한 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경기가 썩 좋지 않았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정부들이 이제 그 돈을 좀 풀어왔잖아요. 그래서, 어, 결국 유동성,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돌아다녀서 문제다. 그래서 이 유동성이 에, 제거되지 않는다면, 어, 앞으로 상당 기간은 영향을 줄 거다. 아, 그러니까 현 정부 들어서는, 어, 과거 박근혜 정부 때와 달리 에, 어마어마하게 부동산에 대한 규제를 하고 있죠. 박근혜 정부 때는 빚내서 집 사라 그랬는데, 에, 지금 현 문재인 정부에서는, 에, 다주택자, 만약 한 개 내가 사는 집 이외에 투기 목적의 주택이 있다 그러면은, 어, 가만 안 두겠다. 이렇게 굉장히 많은 규제를 하는데도, 어, 집값이 올라가는 거는 아주 비정상적이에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아, 그런데 왜 그러냐? 아, 시중에 돈이 너무 많아요. 갈 데가 없는 돈이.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것들이 이제 거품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여러분, 거품은 언젠가는 깨진다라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볼 때 주택가격 상승은 아주 오래는 못 가요. 일, 이 년 안에 이제 깨질 거고요. 어, 전세가격 상승 같은 경우도 이건 훨씬 더 빨리 해결이 되겠죠. 어, 어떻게든 최근에 이사를 가야 될 분들이 어떤 식으로든 집을 구하게 되면은, 예, 더 이상은 이제 올라갈 요인은 없어요. 어, 게다가, 어, 정부가 팔을 걷어붙이고, 어, 공공임대주택, 에, 소위, 에, 전월세로 살 수 있는 주택을 많이 공급하기 때문에, 에, 물론 시간이 좀 걸리겠습니다만은, 에, 그렇게, 에, 아주 고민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당장 집을 구해야 되는 분들은 이제 발을 동동 구르시겠는데, 그럴 때는, 어, 발품을 띄어서 알아보거나 아니면 다른 지역으로의 이사도 고민해 보시거나 아니면, 에, 올려달라 그러는 보증금만큼을 전세 대출을 이용해 보거나 아니면, 에, 올려줄 돈이 도저히 안 된다 그러면 반전세, 에, 일부를 사 점 오 퍼센트 환산 이자로 월세로 전환하는 것, 이런 것도, 어, 나쁘지 않은 방법이다 라고 제안을 합니다. 어, 여러분 그 감사드리고요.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 재테크 닥터 주형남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